네, 데일리 건강 시작합니다. 오늘은 외과 전문의 이채영 선생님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외과 전문의 이채영입니다.
네, 오늘은 어떤 질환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볼까요?
네, 오늘은 복막전이암의 치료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복막에 암이 퍼진 복막전이암은 치료가 어렵고 예후가 안 좋아서 의료진들도 아주 난감해하는 질병입니다. 오늘 자세히 알아봅니다.
네, 오늘 데일리 건강 주제는 복막전이암입니다. 복막암, 복막전이암 모두 용어도 어렵고 암이라고 해서 막연한 두려움이 크게 다가오는데요. 어떻게 치료하는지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복막이란 어떤 장기인가요?
복막은 영어로는 peritoneum이라고 하는데요. 한글로는 배막이라고 하기도 합니다. 간단히 말하면 뱃속의 각종 장기와 복벽을 둘러싸는 얇은 막을 말하는데요. 동물의 내장을 만져보신 분은 아실 텐데 장기를 둘러싸고 있는 매끈매끈한 껍질을 말하는 것이죠. 만약 뱃속에 물을 부어서 넣는다면 물이 닿는 부위는 다 복막이라고 하고요. 그 물이 차 있는 공간을 복강이라고 합니다.
네, 복막암과 복막전이암도 헷갈리거든요. 둘의 차이가 있을까요?
복막전이암은 타 장기에서 복막으로 전이된 암을 말하는 것이고, 복막암은 복막 자체에 생긴 암입니다. 대표적인 것이 악성 복막 중피종이죠. 복막 표면을 이루는 세포가 중피세포라고 하는데요. 이 세포에서 비롯한 암을 중피종이라고 합니다. 복막암은 특성상 항암 치료만으로는 치료가 매우 어렵기 때문에 평균 수명을 약 1년으로 보고 예후가 아주 안 좋은 병입니다. 하지만 악성 중피종은 라이펙 또는 복막 제거술을 통해서 효과적으로 치료할 수가 있고 완치된 사례들도 있습니다. 그림에서 보면 갈색으로 한 겹 덮여있는 요 세포들이 중피세포입니다. 그 다음 사진에서 보면 전자현미경 사진인데요. 좌측이 정상 복막의 중피세포이고 우측이 복막 전이암 때 보이는 세포의 배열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사실 복막전이암이라는 게 흔한 질병은 아닌 것 같습니다. 현재 얼마나 많은 환자들이 있고 또 그 원인은 무엇인지 궁금해요.
대장암의 경우 근치적인 수술을 하고 나서 4 내지 19%에서 복막 전이암이 생기고요. 재발한 환자의 21 내지 44%에서 복막에 재발한다고 합니다. 위암의 경우는 15에서 50% 정도에서 발견이 되고요.
재발한 경우는 35에서 60%에서 발견됩니다. 우리나라에는 한 해에 위암이 3만 명, 대장암이 약 2만 5천 명이 새로 생기는데요. 그 중에 약 10,000명 정도가 복막전이암으로 진행하게 되는 것이죠. 정확한 통계는 없지만 아마도 100만 명 이상의 복막전이암 환자가 있을 거로 생각이 됩니다.
다른 암에 비해서 대장암, 위암이 복막 전이암으로 재발하는 확률이 높은 이유가 있을까요?
먼저 복막전이가 생기는 기전을 알아야 하는데요. 복막전이에 크게 두 가지의 기전이 있습니다. 하나는 점막에서부터 자란 그 암이 장기의 껍질이나 장막층을 뚫고 나오는 경우이고요. 또 하나는 수술을 하면서 림프관, 혈관 등을 절단하면서 암 조직을 건드려서 암세포가 뱃속으로 떨어져 나오는 것입니다. 위나 대장은 상대적으로 발생 빈도가 높고 고형 장기가 아닌 빈 장기라서 복강 전이가 잘 됩니다.
네, 위나 대장은 속이 빈 장기여서 전이가 잘 된다고 지금 설명하셨는데요. 그 외에 또 어떤 암이 전이가 잘 되나요?
제가 치료했던 복막전이암 환자의 원발 병소의 진단은요, 위암, 난소암, 대장암의 순서였고요. 그 외에도 췌장암, 담도암, 중피종, 자궁암, 유방암, 폐암 등이 있었습니다. 결국 다양한 질환에서 복막전이암이 발생할 수 있다는 것이죠.
네, 다양한 암들이 복막 전이암으로 발전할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증상에 대해서도 여쭤볼게요. 복막전이암 어떤 증상이 나타나나요?
환자가 느낄 수 있는 자각 증상은 약 70%의 환자에서 복수가 차오르는 것인데요. 허리 둘레가 늘어나면서 식사를 조금만 해도 배가 부르고 소화가 잘 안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은 약 30% 환자에서 장마비가 생겨서 식사를 못하게 되고 구역과 구토가 생기게 되죠.
네, 자각 증상이 나타났을 때 병원을 찾아 진단을 받게 될 텐데요. 복막 전이암은 어떤 진단을 받게 되나요?
복막전이암의 진단은 참 어렵습니다. 정기검사상에서 없었던 복수가 생기면 1차적으로 복막전이를 의심해 봐야 됩니다. CT상 전이된 암의 결절을 찾는 것은 굉장히 어려운데요. 복막이 약간 두꺼워진 소견을 보이거나 복수가 있을 때 복막전이가 있을 거로 추정을 하게 됩니다. 확진을 위해서는요, 복수를 채취해서 그 안에 떠다니는 암세포가 있는지 확인해 보거나 또는 복강경 검사를 통해서 조직을 직접 얻어서 조직을 검사해 봐야 가능합니다.
여기 사진을 보시면 알겠지만 노란색으로 표시된 것이 복수가 찬 공간이고요. 하늘색으로 표시된 곳이 복막이 두꺼워진 소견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같은 부위의 복강경 사진인데요. 많은 전이 결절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앞서 복막 전이암은 치료가 어렵다고 설명하셨어요. 물론 대체로 암들이 치료가 어렵지만 유독 복막 전이암이 치료가 어려운 이유가 있을까요?
복막으로 떨어져 나온 암세포는 당장 먹고 살 혈관이 없습니다. 혈관을 생성하는 VEGF 같은 사이토카인을 분비해서요. 복막 밑으로 지나가는 혈관을 느슨하게 만들고 거기에서 진물이 새어나오게 되는데 이것이 복수가 되는 것입니다. 암세포는 이 액체 속에 영양분을 먹고 삽니다. 다시 말하면 혈관으로 항암제를 투여해도 효과적으로 이 약물이 암세포에 도달하지 않기 때문에 치료가 잘 되지 않는 것이죠. 사진을 보시면 흰 결절들이 있는데요. 혈관이 발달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렇게 희게 보이는 것입니다.
네, 약의 효과를 기대하기가 어려워 치료가 어려운 셈인데요. 그럼 복막 전이암은 치료를 어떻게 해야 하나요?
일반적인 복막전이암 치료는 전신 항암제를 투여하는 것이죠. 하지만 말씀드렸다시피 효과가 썩 좋지는 않습니다. 많은 의학자들이 1980년대 초반부터 뱃속에 직접 약물을 투여하고 열을 가하는 치료법을 개발했는데요. 이것이 하이펙이라고 부르는 온열 복강내 항암 치료입니다. 그 사이에 의술이 더 많이 발전을 해서 양방향 치료라는 개념이 생겼는데요. 그것은 전신 항암과 복강내 투여를 동시에 시행한다는 뜻입니다. 복막전이암 치료 중에서 가장 좋은 것을 꼽으라면 양방향 치료를 들 수 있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양방향 치료라는 것은 일반적인 전신 항암 치료에 복강 내 항암 치료를 더하는 것인데요. 구체적으로 알아볼게요. 복강 내 투여는 어떻게 하는 건가요?
사진을 한번 보면요. 2007년도 국제학술지에 실린 그림인데요. 보라색 알갱이가 항암제인데 종양의 중앙부는 혈관으로 약제를 전달했고 상대적으로 혈관이 부족한 바깥 부분은 복강에 약물을 넣어 직접 투여를 했는데요. 보시다시피 복강으로 투약한 부분의 항암제 농도가 전신 항암제 농도보다 훨씬 더 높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것을 바로 양방향 치료라고 하죠. 또 복강 내에 약물을 투여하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하나는 상온에서 투약하는 것이고 다른 하나는 42에서 43도까지 온도를 올려서 투여하는 것입니다.
사람의 체온은 36.5도잖아요. 그렇게까지 온도를 높여도 되는 건가요? 이 42도에서 43도까지 올리는 이유가 궁금해요.
복강에 투약하는 그 약물의 온도를 올리게 되면 암 조직의 침투 깊이가 상온에서 투여하는 것에 비해서 약 6배에서 10배 정도가 증가하게 됩니다. 또한 국소적인 면역 반응을 일으켜서 암을 사멸하기도 하고 약이 암을 죽이는 능력도 150%로 증가하게 됩니다. 43도의 온도는 정상세포가 손상을 받지 않는 가장 높은 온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하지만 치료에 대한 부작용이나 합병증을 걱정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이 높은 온도에 대한 부작용은 없나요?
온열 복강내 항암 치료는 전신마취를 해야 수술을 할 수 있기 때문에 환자에게 이런 부담이 있을 수 있고 자주 시행할 수 없습니다. 또한 열을 가했을 때 약효가 증가하는 약물을 써야 되는데 그 종류가 많지 않다는 것도 단점이 될 수 있겠습니다. 또 투약된 약물이 일부 혈관으로 흡수가 되면서 항암제에 대한 그런 부작용도 일부 환자에서는 생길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 온도를 올리지 않고 상온에서 하는 항암 치료를 더 많이 하는 건가요?
그렇습니다. 상온에서 하는 복강내 항암 치료는 비교적 수월하게 시행할 수가 있어서 온열 복강내 항암 치료보다는 더 많은 센터에서 시행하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네, 복막전이암 치료법에 대해서 알아보고 있습니다. 양방향 치료법, 또 온도를 높이는 치료법 등이 있는데요. 단점이 있는 만큼 모든 환자에게 사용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다른 시술들과 마찬가지로 모든 환자에게 시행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개복 수술이 아니라 복강경으로 하는 수술이기 때문에 배가 단단하거나 장이 많이 늘어난 경우, 이런 경우는 시행하기 어렵고요. 또한 전신 상태가 불량해서 이 시술을 견디기 어렵겠다 생각이 들면 그때도 하기가 어렵습니다. 하지만 암의 종류와 상관없이 대부분의 복막전이암이나 복막암 환자에서 시행할 수 있는 비교적인 안전한 시술이 되겠습니다.
네, 시술하는 방법도 구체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그 과정을 설명해 주시겠어요?
국소마취로도 이 시술은 가능합니다. 그렇지만 환자분들이 시술 과정 중에 많은 불편감을 느끼기 때문에 우선적으로는 전신마취를 하게 되고요. 검사를 위해서 복수를 채취하고 뱃속을 세척합니다. 암세포가 있다면 그것을 제거하기 위함이죠. 그 다음은 유착박리술을 시행하고요. 복막 전이 정도를 점수로 평가하게 됩니다. 암의 종류에 적합한 항암제를 선택해서 순환용 용액에 섞어가지고 물의 온도를 43도까지 올려서 1시간 동안 순환을 시킵니다.
그 순환을 시키고 나서 뱃속에 넣은 수액을 모두 제거하고 식염수를 사용해서 충분히 세척을 하고 배액관을 삽입한 다음에 수술을 마치게 됩니다.
말로는 간단해 보이지만 시간도 오래 걸리고 전신 마취를 하는 만큼 불안하게 느끼시는 분들도 많을 텐데요. 치료 중에 부작용은 없을까요?
부작용은 경미한 것을 포함해서 약 3.5% 정도에서 생겼는데요. 간혹 신장 기능이 저하되거나 소장, 대장 손상 또는 수술 후의 출혈, 장폐색 등의 아주 심각한 부작용도 생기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 확률은 1% 정도 되기 때문에 비교적으로 안전한 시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일반적인 전신 항암 치료보다 부작용이 적은 이유가 있나요?
복강내 항암 치료를 시행한 다음에 그 투여한 약물은 다 흡입하여서 제거를 하고요. 다량의 식염수로 뱃속을 세척해내기 때문에 투약한 일부의 약물만 몸에 남게 됩니다. 암 조직에는 고농도의 항암제가 흡수되지만 전신 부작용은 적은 이유이죠. 복강내에 투여한 약제의 약 절반가량을 회수하기 때문에 전신 부작용이 적은 편입니다.
네, 치료 효과도 많이 궁금하실 겁니다. 임상 결과가 있을까요?
우선 복수 조절 효과를 보면 위암 대장암에서 단 1회를 시행하고 나서 약 60% 환자에서 복수가 줄어드는 것을 볼 수가 있었고요. 난소암에서는 70% 정도에서 줄었습니다. 이것을 보면 타 치료에 비해서 복수를 조절하는 효과가 아주 탁월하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 결과는 복수를 그냥 빼는 것이 아니라 복막전이암 조직을 죽여서 복수를 근본적으로 못 만들게 하는 방법이기 때문에 근본적인 치료가 되겠습니다. 실제로 PCI라는 복막전이 점수를 시술 때마다 매기게 되는데요. 이 점수가 점차 좋아지는 것을 그래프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치료를 통해서 생존기간이 얼마나 늘어날 것인가가 중요한데요. 생존 중앙값을 기준으로 보면 기존 치료에 비해서 위암은 약 3개월, 대장암은 약 6개월 정도의 수명이 늘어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앞으로 치료 효과를 더 기대해 볼 수 있겠네요. 마지막으로 복막전이암 환자가 지켜야 할 생활 습관이 있을까요?
복막 전이가 되면 장 표면에도 암이 자라고 장간막이 짧아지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식사하기가 어려워집니다. 식사 후에 복통이 있거나 심하면 구토를 하기도 하는데요. 그렇다고 먹는 것을 줄이면 소화기 기능이 더 나빠지기 때문에 조금씩이라도 자주 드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그리고 몸을 자주 움직여주는 것이 좋겠습니다.
네, 데일리 건강 오늘은 여기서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이채영 선생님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